할렐루야. 이 땅의 섬김과 희생의 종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닮아가심으로 하나님의 통치와 구원을 삶에서 이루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이사야 21장 2절입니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아멘. 이사야 21장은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바벨론은 지리적으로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사이에서 비옥하고 부유한 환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절 말씀에서 비옥한 지역의 바벨론을 가리켜 하나님은 해변 광야라 칭하십니다. 아무리 부유하고 강대해도 바벨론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영적으로 무지한 삶을 살기 때문에 그들이 처한 곳이 황무지와 같은 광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병들이 광야와 두려운 곳에서 네겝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온다 하십니다. 이 네겝 회오리는 사막 기후의 고대 근동 지역에서 느닷없이 갑자기 몰아치는 비를 동반한 강한 바람입니다. 당대 최전성기의 바벨론 제국을 하루아침에 짓밟고 멸망시킨 나라가 바로 페르시아입니다. 이 페르시아는 메대와 바사의 연합국이며 그 누구도 페르시아가 일어나 바벨론을 무너뜨릴 것이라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에워싸고 침략할 것을 너무도 선명하게 보이셨고 그것을 예언한 이사야 선지자는 이 사실을 전하기만 하였음에도 해산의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만큼 확실하며 엄중하다는 증거가 됩니다. 3절과 4절입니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아멘. 하나님은 온 우주를 다스리시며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자기 백성 이스라엘이 아직 바벨론에 침략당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그들이 벌써 멸망할 것을 예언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요 만군의 여호와의 주권인 것입니다. 이사야 40장 15절 말씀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다라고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하더라도 온 세계를 지으신 분이 열방의 통의 한 방울 물과 같이 여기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주저하고 두려워할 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바벨론과 같이 도저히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뛰어넘을 수 없는 삶의 절망과 두려움이 우리 삶에 찾아오더라도 하나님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네겝 회오리 바람을 일으키셔서 모든 탄식을 가져가시고 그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사야가 보고 전한 바벨론을 향한 예언의 말씀이 고난 중에 있었던 이스라엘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된 것과 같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 복음과 생명의 메시지로 오늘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삶을 신실하게 다스리고 계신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다스리시며 온 땅과 역사의 주관자 되심을 인하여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지금 바벨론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그들을 향한 심판의 계획이 하나님께 있음을 바라보며 해산의 고통을 통감한 이사야의 고백처럼 사망의 선고를 받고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세상에 잃어버린 수많은 영혼들을 바라볼 때 그들의 구원을 위하여 애통하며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으로 주님께 간구하는 이 시대의 이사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